예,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동명항입니다. 동명항인데요. 제가 이 안쪽 내항은 한 번도 안 보여드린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한번 촬영하고 있습니다. 이쪽은 <clears throat> 동명항 내항입니다. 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저기는 하라센터가 있고요. <clears throat> 고기들이 배는 이면수를 많이 잡아갖고 오셨네요. 제가 좀 부탁을 하고 영상을 촬영하려 했으나 거부하셔갖고 영상에 담지는 못했습니다만 어선들은 이면수를 많이 잡아갖고 왔습니다. 깊은 바다에 나가야지 이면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이면수들이 해안으로 붙지 않고 전부 깊은 바다로 나간 것 같습니다. 자, 어선들의 모습이고요. 자, 이런 데 있는 건물들은 어선을 갖고 계신 분들이 이렇게 한 칸씩 이렇게 요즘 항구에 가보면 어선 가지신 분들은 다 이렇게 한 칸씩 갖고 계시더라고요. 여기는 일장호, 여기는 동명 어청계. 요 두 칸은 어청계에서 이용하는 것 같고요. 여기는 유진호, 이강호, 이렇게 배들이 배 한 척마다 한 칸씩 소유하고 있습니다. 자, 동명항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동명항에서는 좋은 소식을 전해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여기 물가자미네요. 물가자미. 물가자미를 많이 잡으셨네요. 자, 동명항 방파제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동명항 테트라포트입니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어제하고 오늘하고 날씨가 많이 따뜻해서요. 예, 테트라포트의 얼음은 다 녹았습니다. 얼음은 다 녹았고요. 자, 낚시하시는 분은 안 계시네요.
자, 하늘은 흐려 있습니다. 하늘은 흐려 있고요. 파도는 아주 잔잔합니다. 요즘 고기가 안 나와서 그러는지 낚시하시는 분이 안 계시네. 자, 테트라포트에 얼음이 다 녹았습니다. 얼음은 다 녹았고요. 낚시하시는데 불편한 점은 없을 것 같습니다. 근데 고기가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그거는 잘 모르겠습니다. 저기 방파제 밑에서 내항 쪽으로 한 분이 낚시를 하고 계시는데 거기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거기는 고기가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모르겠고요. 자, 이쪽은 설악산입니다. 저기 청호동 방파제 쪽에는 몇 분이 붙어 계시긴 한데 고기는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자, 저기 방파제에 있는 분 밑에 계신 분이 고기를 잡으셨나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고기 좀 잡았길 바라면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고기가 너무 안 나와가지고 영상에 고기 잡는 모습을 보여드려야 되는데. 자, 방파제 중간쯤 오면 내항 쪽으로 이렇게 내려가는 곳이 있습니다. 계단이 있습니다. 어디 이렇게 내려가서요. 쭉 가면, 아이고 여기 막혔네. 아, 저분은 여기를 넘어가셨네요. 따로 내려가는 부분이 없네요. 그래서 이렇게 요리 넘어가야 됩니다. 이렇게. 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도 역시 생각했던 그대로입니다. 텐트도 이렇게 쳐놓고 낚시를 하시는데 일행이신 것 같아요. 낚싯대는 한 10대 넘게 펴놓으셨는데 한 마리도 못 잡으셨답니다.
자, 여기를 이렇게 걸어서, 예, 여기까지 왔습니다. 예. 예, 낚시하시는 분하고 대화를 좀 나눴는데요. 고성, 공현진, 대진항 다 갔다 오셨답니다. 다 갔다 오셨는데 고기가 안 나온답니다. 예, 어떤 분들은 댓글에 공현진에 고기가 많이 나온다고 하시는데 공현진에 고기 안 나온답니다. <laughs> 자, 여기 계신 분이, 예, 아주 싹 훑었답니다. 북쪽으로. 자, 지금, 예, 강원 북부 지역은, 예, 지금 상황이 이렇습니다. 아, 그런데 여기는, 예, 쓰레기가 좀 많이 밀려왔네요. 이거는 이 개인이 청소할 수는 없고, 이 항만 자체에서 청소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쓰레기가 많이 몰려 있네요. 차를 가지고 와서, 예, 아니면 배를 가지고 와서 싣고 가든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예, 헛걸음만 지금 하고, 예, 다니고 있습니다. 언제쯤에 좋은 소식을 전해드릴 수 있을지, 아, 진짜 심적으로 많이 부담이 되고 있네요. 예. 어제, 예, 서민 낚시하고는 교류를 하는데, 저기 부산 쪽에서는, 예, 가덕도인가 부산인가에서는, 예, 고기가 좀 나오더라고요. 근데 강원 북부 지방에는 전혀 안 나옵니다. 어제 영상을 봤는데 게 잡는 영상도 털게도 나왔고, 예, 놀래미도 큰 게 나왔더라고요. 근데 강원 북부 쪽으로는, 예, 큰 기대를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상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양 쪽에는, 예, 방파제 쪽에는, 예, 낚시하시는 분이 안 계십니다. 고기가 안 나오니까 낚시들을 오지 않으시네요. 자, 이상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